저는 중국에서 두 번의 강제 북송과 세 번의 탈북을 하면서 겪게 된 심각한 인권 침해에 대해서 시간상 모든 것이 구체적으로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저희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북한 주민에 대한 강제 북송 및 중국 내 인권 침해 문제에 대해서 증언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사실 북한을 떠날 당시에 어, 심각한 영양실조와 질병으로 인해서 저희 친구들 그리고 이웃들 그리고 사랑하는 부모님이 죽음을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북한 정권이 북한 주민들에 대해서 기본적인 삶 그리고 식이주도 해결해 줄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언니와 함께 탈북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탈북 후 인신매매에 걸려서 하루 만에 언니와 어쩔 수 없이 생이별을 당하게 되고 그런 과정에서 저는 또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중국에서 불법 체류자로서의 신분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중국, 중국 한 시골 마을에서 정말 열심히 일해서 땅도 사고 집도 살 만큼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삶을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러던 어느 날 중국 공안들이 밤에 저희 집에 쳐들어와서 아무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또 아닌 밤중에 그냥 입은 옷 그대로 수갑을 채고 어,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도문 변방에서 한 달 동안 머물고 그 다음에 북한으로 북송되게 됐습니다. 그 당시 저는 제가 그렇게 열심히 일해서 벌었던 돈이고 뭐 아무런 것도 제가 가지고 나갈 수 없는 상황에서 그냥 체포되어서 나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북한으로 북송되어서 그 북한 언성보위부를 거치고 그리고 청진 집결소 그리고 남한 노동 단련대를 거치게 되었습니다. 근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을 수감 생활을 하여야 했습니다. 사실 언성보위부에 있을 당시에는 저는 거의 시, 시계가 없어서 정확한 시계를 알 수가 없었지만 거의 아침 일곱 시경부터 밤 열 시까지 저희는 두 무릎을 꿇고 앉아 있어야 됐고요. 그리고 공간도 너무 좁아서 사실 이렇게 편안하게 무릎을 꿇고 있는 거, 어, 것도 아니었습니다. 정말 밀집된 상황에서 무릎을 꿇고 앉아 있어야 됐고 그리고 잠을 잘 때도 누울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다 앉아서 거의 잠을 잤어야, 잤어야 됐고 수시로 북한 그 보위부에 불려나가서 조사를 받아야 됐습니다. 그때 당시 동안 그 감옥 상황은 언성보위부의 상황은 창문도 없고 문도 없는 그 감옥 안에 있는 화장실을 다 보이는 앞에서 화장실을 사용을 했어야 됐고 그리고 어, 세네 숟가락 정도 되는 모래가 씹히는 시래기 죽을 하루에 저, 저, 세 끼 정도 줘서 그것을 먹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모든 것이 하나도 제공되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청진 집결소에서는 그나마 옥수수 죽이라도 저, 주긴 했었지만 사실 청진 같은 경우는 그 함경북도 제일 꼭대, 꼭대기잖아요. 그래서 겨울에 영하 막 이십 도, 삼십 도씩 내려갑니다. 그런 겨울, 추운 겨울에도 난방이 하나도 되지 않았고 정말 그냥 콘크리트 바닥에서 잠을 잤어야 됐고 그나마도 넓지 않아서 정말 빼곡히 사람들이 같이 누워 자야 되고 이불이나 담요 이런 것들도 하나도 제공이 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저희는 매일같이 시골에 이런 데 가서 강제 노동을 해야 됐고요. 어, 노동단련대는 말 자체로 노동단련대를 노동을 시키는, 노동을 통해서 사상교육을 시키는 공간이라서 노동을 하긴 하지만 첫날에 저희는 정말 심각한 상황에 너무 놀랐습니다. 콘크리트 바닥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흙과 모래가 있는 그러한 공간에, 창문도 없는 그런 공간에 남자 여자 이렇게 단련대 수용, 수용자들이 그냥 한 방에 같이 가둬서 제가 막 소리를 지르고, 지르고 막 싸웠더니 또 때리더라고요. 왜 소리를 지르냐고. 그래서 제가 막 싸웠죠. 아무리 그래도 남자 여자를 한 방에 가두는 거는 이건 말이 안 된다라고 해서 뭐 보다시피 시설이 이런데 어떡하냐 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그런 그런 상황들을 지나오고 또한 매일같이 막 소금밭 그리고 벌목을 베는 데서 나무를 통나무를 베는 일들을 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안전장치라든지 안전모 뭐 이런 것들은 기대조차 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고요. 노동단련대나 총재님께서 모든 곳에서 강제 노동을 하는 과정에서 저희는 어떠한 대가도 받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떠한 생활용품이랑 기본적인 것들도 제공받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열악한 상황에서 어, 수감 생활을 해야 됐고요. 그러나 이런 모든 가, 일 년이라는 기간의 모든 과정을 거치고 제가 집으로 갔을 적에는 사실은 탈북, 북한에서 탈북자라는 꼬리표를 가지고서 살아가기가 더욱 어려웠습니다. 직업을 잡기는 더욱 어려웠고요. 그리고 또한 그 가는 곳마다 이동도 이전보다 이동의 자유 자체가 없지만 훨씬 더 이동의 자유가 없었고 모든 사람들이 저를 감시하는 상황에서 생활을 해야 됐습니다. 근데 또한 그것보다도 더 힘들었던 부분은 또 저, 저 심각한 생명의 위험을 경험을 하는데요. 사실 감옥 생활에서 그렇게 추운 곳에서 아무런 약도 없고 아무런 병치료도 할 수 없고 이런 상황에서 살다 보니까 제가 심각한 영양실조도 걸리고 그리고 폐렴이 심각하게 왔고 또 감옥의 위생 상태가 너무 어, 제대로 된 것이 하나도 없다 보니까 벌레에 물렸는데 그 염증으로 인해서 오른쪽 다리가 뼈가 드러날 정도로 곪는 상황이 발생하였습니다. 지금도 흉터가 조금 남아있는데요. 지금도 한 겨울쯤 되면 그 자리가 막 간지로 나, 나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저는 지금도 그때 당시 걸렸던 폐렴 이런 거로 인해서 폐질환을 앓고 있고 또 다른 질병으로 인해서 지속적으로 병원을 다니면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저는 다시 탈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다시 탈북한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지만 저는 죽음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탈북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탈북을 하자마자 바로 그 중국의 그 브로커 집에서 중국 이웃이 신고를 중국 공안에 신고를 해서 탈북한 지 한 세 시간 만에 다시 잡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사실 탈북하자마자 다시 잡혔다는 이 공포스러움보다도 더 저를 공포스럽고 정말 아, 이 환멸을 느끼게 했던 부분은 중국 공안이 하는 말이었습니다. 중국 공안이 저와 또 다른 분을 수갑을 채워서 어, 데려가면서 하는 얘기가 뒤에서 웃으면서 하는 얘기가 아, 자기가 북한 사람을 잡아서 자기가 승진을 하게 됐다고 너무나도 좋아하는 그런 용어였습니다. 그래서 정말 정말 큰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저처럼 북한으로 강제 북송되는 사람들이 몇백 명씩 있었고요. 또 그런데 그때 상황에서는 중국 공안들이 제가 살던 집에 몇 번씩 와서 조사를 하긴 했었습니다. 하지만 잡아가진 않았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갑자기 대대적으로 막 잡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본인들이 직접 북한 사람을 잡으면 승진 및 통나무라든지 이런 것을 등을 표상으로 받는다라고 말을 하는 것을 들으면서 아, 북한과 중국이 북한 탈북민에 대한 강제 북송에 대해서 어떠한 커넥션이 있다라는 것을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어렵게 또한 가정 모든 과정을 앞서와 같은 모든 과정을 거치고 세 번째로 탈북을 해서 저는 중국 내에 있는 한국 회사에서 일자리를 찾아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회사에, 회사가 자꾸만 이동을 하게 되면서 이동하는 과정에서 제가는 신분이 없다 보니까 중국 공안에 다시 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잡혔을 때는 또 특히 제가 한국 회사에서 한국 분들과 같이 움직였기 때문에 아, 이전은 북한에 나와서 더, 더 잡혀 나가서 더 이상 내가 살 수 없겠다. 그 전에 이미 저와 다르게 한국 분들과 접촉했거나 이런 분들은 원성 보위부 자체에서 나오지 못하는 것을 많이 봤기 때문에 아, 이전은 정말 죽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만약 그때 제가 북송되었다면 저는 죽음을 면치 못했을 것이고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있지 못했을 것입니다. 어, 세 번째 중국 공안에 잡혔을 때 그런 이유기도 하는데 저와 같이 이런 일은 중국에서는 사실 말 그대로 기적입니다. 일어나지 않는 일입니다. 정말 북, 지금 현재도 뭐 중국에서 거주를 하고 있다라고 하신 분들은 매일 매일매일 기적을 경험하고 있는 것이고 정말 정말 운이 좋은 것이지 중국에서 합법적으로 인정을 해주거나 합법적으로 그걸 합법, 합법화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세 번의 탈북과 두 번의 강제 북송을 하는 동안에 저는 중국이나 북한에서 그들이 내세웠던 명분은 너희들은 북한 사람 너희들은 불법 체류자이고 그리고 너희들은 신분이 없는 사람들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세상에는 신분이 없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고 봅니다. 사람은 태어나면서 인간이면 누구나 다 가지는 것이 신분이고 국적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중국에서도 북한에서도 단 한 번도 북송되는 과정에 인간으로서 받아야 되는 그 어떠한 저, 어, 절차나 이런 것들을 법적인 절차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최소한의 미란다 원칙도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북한 사람으로서 심각한 인권 유린을 당한 경험자로서 감히 말씀을 드리자면 중국에서 북, 어, 강제 북송을 중단하지 않고 또한 중국에 있는 북한 사람들이 신분이 보장되지 않는다면 북한 인권 이런 문제는 뿌리 뽑을 수 없다라고 봅니다. 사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나왔지만 사실 제 주위에도 중국에서 불안정한 상태로 인해 저보다 더 심각한 강제 북송을 당하고 인권 침해를 당한 사람들이 제 주변에도 수없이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세계인권선언 제십오 조에 의하면 모든 사람은 국적을 가질 권리를 가지고 있다고 되어 있으며 또 전문에는 회원국들은 국제연합과 협력하여 인권과 기본적 자유의 보편적 보편적 존중과 준수를 증진할 것을 서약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에 중국이 저는 회원국으로서 세계 인권 선언을 준수하고 이를 지켜야 될 의무가 있다고 봅니다. 이거는 사실 지켜야 되는 의무라고도 할 수 없는 가장 기본권 중에 기본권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정부는 앞서도 많은 분들이 말씀하셨지만 저희 북한 사람들을 불법 체류자라고만 보고 그렇기 때문에 북한으로 송환되어야 되는 정, 전제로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를 비롯해 모든 북한 이탈 주민들이 그 누구도 중국에서 불법 체류자로 살려고 삶을 선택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불법 체류자가 아닙니다. 북한 주민들이 북한에 떠나올 때는 인간으로서 기본적으로 누려야 되는 그런 기본 권리를 보장받지 못했고 또한 경제적, 정치적 등 모든 것을 억압, 억압, 억압당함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탈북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불법 체류자가 아닙니다. 난민입니다. 난민으로서 북한 주민들을 바라보고 이에 맞는 법적, 정치적 그런 제도들을 하여야 한다고 봅니다. 특히 중국은 유엔 난민 협약에 가입한 회원국으로서 유엔 난민 협약을 지켜서 북한 이탈 주민들을 강제 북송시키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중국 정부에서 공식적인 방법으로 북한 이탈 주민들의 신분을 인정해주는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를 위해서 저는 중국에 있는 유엔 난민기구가 탈북자들을 면담하여 난민 심사를 하고 또 그에 대한 절차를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자, 본인들의 어떤 경제적 이익이나 외교적 이익 또한 다른 북한과의 커넥션 뭐 여러 가지 이런 이유로 인해서 이런 문제에 직접적으로 나설 수가 없다면 사실 저는 중국 내에 있는 국제기구나 엔지오들 이런 분들이 북한 주민들을 돕고 이런 인권 활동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만 해줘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더 이상 중국이 최소한의 인권도 보장되지 않고 권리도 보장되지 않은 북한의 북한 주민들 강제 북송하지 않기를 강력히 어, 요청드리며 또한 중국 내에서 북한 이탈 주민들과 북한 주민들이 안전한 거주 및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치를 마련하기를 소망합니다. 네, 감사합니다.